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비방법이라고 하죠.
네.
그거 한번 하나 여쭤보려고 하는데,
왜냐면 지금 여러분들, 지금 나라에서 뭐 대출은 어느 정도 풀어줬잖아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을 거야. 물가 상승할 것이고, 또 아파트값 하락한다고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음.
근데 지금 금리가 7%대, 8%대를 올라가는데 이게 지금 대출이 막말로 80%까지 나온다 해도 누가 아파트를 잡겠어요?
아, 네, 맞아요. 음,
부담이 돼서. 그러니까 물가도 오르고 금리가 이렇게 올라버리면 지금 내가 봤을 때는 뭐 1가구 2주택, 뭐 3주택자도 물건 또 내놓기도 하지만 내놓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급한데 집을 팔아서 뭘 어떻게 해보고 싶고, 먹고서는 살아야 되니까.
음,
근데 이렇게 집이 지금 내 돈 가지고 막말로 20억, 30억짜리를 어떻게 사겠어요?
음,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이제 집을 가지신 분들은 팔라고 할 것이고, 또 현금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은 집을 사서 하려고 하는데 지금 다 지금 아파트값 하락할 줄 알고 지금 아무도 손 안 대요 지금요.
네. 음,
근데 정말 간절하게 집을 팔고 싶어. 이걸 팔아 내가 숨을 쉴 수가 있어. 사람이 제일 쫓이는 게 돈 때문에 힘든 게 제일 쫓이는 거예요. 물론 개인 개인 사정마다 다르지만.
음,
그래서 제가 오늘은 비방법을 물론 지금 자신은 못해요, 여러분. 지금 이제 내 운도 물론 내 운도 매매운이 있어야 되고, 또 내 운에서도 매매운도 있어야 되지만 지금 시국이 이렇잖아요.
어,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니까. 근데 내가 급하게 팔아야 돼. 그런데 그런 비방법을 사람이 또 지금 팔라고 많이 내놓으시는 분들은 많지만 살라고 하시는 분들은 적어요.
음,
근데 이제 이게 그래서 제가 비방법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버선이에요, 여러분들.
어,
이거 한복집 가면 다 팔아요.
네.
인터넷 주문하셔도 돼요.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집 주소를 쓰세요.
어, 네.
주소를 쓰시고 이제 그 등기하시는 분 뭐 남편 앞으로 할 수도 있고 와이프 앞으로 할 수 있고 뭐 다 자손 앞으로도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러면 그 등기자를 집 주소를 벗어내다가 빨간 펜으로 쓰면 더 효과적이에요.
빨간 펜.
우리가 부적 쓰듯이 빨간 펜으로 이렇게 쓰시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집 주소를 쓰세요. 또 등기자 이름 쓰고 나이 쓰고 이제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그 집 주소, 등기자, 이름, 나이, 생일 쓰고, 그리고 여기다가 버선 그 내구통에다가
음,
임금앙자를 네 구통에다 쓰세요. 네 구통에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그 사실 그때 동전 비방법 때문에 굉장히 연락이 많이 왔어요.
음,
네, 동전 그 해서 그거로 비방법을 한번 해봐라. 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동전을 내 나이대, 등기자 나이대로 여기다 넣으세요. 동전을.
저는,
10원짜리가 돼도 괜찮고 100원짜리도 괜찮아요.
어,
그러면 지금 요거를 그렇게 넣어서 요렇게 세가지고 땅속에다 묻던지 아니면 집에 신발장이나 이런 데다가 이렇게 넣어놓으세요.
어,
이 버선을.
음,
그렇게 이제 버선 내구터 임금항자는 분명히 쓰시라 그랬어요. 거기다 주소, 이름, 나이, 생일, 동전 나이대로 10원짜리든 100원짜리든 섞어서, 그럼 이거를 어디다 묻을 데가 없어, 아파트 같은 데는.
네,
그럼 이거를 신발장이나 이렇게 갖다 넣어놓으세요.
네,
넣어놓으시면 아마 그 매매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근데 이거는 지금 이건 이제 매매는 경제가 잘 돌아갈 때는 제가 자신하고 이건 진짜 처방을 해드리는데 지금 시국이라니까 예를 들어서 급하신 분들 한번 해보는 것도 낫지 않을까 싶어요.
어, 네. 이 신발장에 넣어놓고 어느 정도 있으면은 해결이 되나요?
근데 이것도 자기 나이가 매매운이 있어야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음, 네네.
효과를 볼 수가 있고, 자기 나이에 운이 없으면 이건 비방을 안 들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자기 운이 뭐 이게 뭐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니잖아. 가게도 있을 수도 있고 사무실에 있을 수도 있고 뭐 오피스도 있을 수도 있고 뭐 빌딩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급하신 분들은 그렇게 해서 한 3개월 정도만 놔둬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